주 안에 복된 선야를 받았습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사로잡힌 자들을 찾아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시글락 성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는 모든 것이 불타버리고 그의 아내들과 가족들이 아말렉 사람들에게 사로잡혀 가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목 놓아 울며 통곡했지만 다윗은 곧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추격에 나섰습니다. 추격하던 중에 다윗의 부하들이 들판에 쓰러져 있는 한 병든 이집트 소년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이집트 소년은 사흘 밤낮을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고 마시지도 못한 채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소년을 데려와서 떡을 주고 물을 주고 무화과와 건포도 두 덩이를 주어서 먹게 하여 기력을 되찾게 했습니다. 기력을 되찾은 소년은 자신이 저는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는데 사흘 전에 병이 들자 제 주인이 저를 글쎄 길바닥에 버리고 갔습니다. 다윗이 그 소년에게 자신을 그 약탈자들에게로 인도해 줄 수 있느냐고 묻자 소년은 자신을 죽이지 않고 주인의 손에 넘기지 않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맹세하자 소년은 기꺼이 그를 아말렉 진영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이 약탈해간 모든 것을 되찾고 그들을 크게 무찔렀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 첫 번째는 뭐냐? 절망의 순간 하나님만 붙잡아야 됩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큰 슬픔에 잠겼지만 좌절에 머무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신앙인의 삶은 항상 좋으면 좋겠는데요. 신앙인의 삶이 언제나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고통과 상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세상 것을 의지하고 세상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께로 오는 새 힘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을 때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진정한 도움은 작은 친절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친절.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던 그 병든 소년을 들판에서 길바닥에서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단순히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물과 떡을 주고 그리고 귀한 식량을 주어서 먹여서 기력을 회복시키고 생명을 살려주었습니다. 이 작은 친절이 결국 다윗으로 하여금 아말렉 군대를 발견하고 사로잡힌 모든 사람들을 구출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행하는 작은 친절을 통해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주변의 아픔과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사랑이라도 작은 친절이라도 나누, 나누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조그만 상황이 아니라 일부 상황이 아니라 모든 상황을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버림받은 이집트 소년의 상황은 인간적으로 볼 때 비극적이었습니다. 아말렉 주인에게 버림받고 병들고 먹지 못해서 죽을 위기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소년의 비극적인 상황을 다윗을 돕는 결정적인 도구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소년이 병들지 않았다면 그는 아말렉 무리와 함께 도망쳤을 테고 다윗은 그들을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난과 역경은 무의미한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고통과 아픔까지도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해 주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고난과 절망의 순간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작은 친절을 외면하지 않으며 우리의 모든 상황을 선하게 사용하여 합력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손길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아픔과 고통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도구로 쓰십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만 의지하고 나가셔서 주 안에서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선하신 하나님 찬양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절망 가운데서도 주님만 붙들고 작은 친절을 베풀어 모든 상황을 선하게 바꾸시는 주님의 역사를 맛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 속에서 느끼는 고통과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다 무의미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써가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인자하심이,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를 달려나갑니다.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주 안에 승리하게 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성도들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마음과 몸과 모든 것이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또한 이번 주간 적십자가 병원에 입원해서 검진을 받고 있는 최영미 집사님도 검사를 잘 받고 이번 주에 잘 주말에 퇴원해서 다시 주일에 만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렇게 몇, 몇 개월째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 김 장로님, 김홍섭 장로님 빠른 시간 내에 얼굴을 볼 수 있도록 그 시간을 당겨 주시옵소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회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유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